자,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. 자, 이십구 번. 자, 영, 일, 이, 삼의 숫자가 적힌 네 장의 카드가 있다. 한 장씩 있는 거예요. 자, 두 장을 뽑아 만들 수 있는 두 자리 자연수는 모두 몇 가지인가? 다 적어요, 그냥. 자, 십, 십이, 십삼. 됐죠? 이십, 이십일, 이십삼, 삼십, 삼십일, 삼십이. 몇 가지? 아홉 가지. 뭐 이렇게 간단한 건 뭐, 뭐 곱하기 뭐 이렇게 하지 않고 적어요, 그냥. 자꾸만 적는 연습을 하세요. 답은 아홉 가지. 자, 뭐 곱하기 뭐는 어떻게 하는 거냐. 영, 일, 이, 삼이 있는데 여기 올 수 있는 것은 일, 이, 삼 세 가지죠. 여기 이가 왔다. 나머지 영, 일, 삼이 올 수 있죠. 이렇게도 풀 줄 알아야 됩니다, 사실은. 삼십 번. 갑을병정 네 명의 후보 중에 회장 일 명, 부회장 일 명을 선출한다. 앞에서 한 것 같은데요. 자, 갑을병정 쓰기 힘드니까 그냥 A, B, C, D로 할게요. 소, 소문자로. 자, 회장, 부회장. 어, 한 것 같은데? A, 회장 A일 때 부회장이 B, A일 때 C, A일 때 D. 다시 하죠. 중요하니까. 회장이 B일 때 부회장이 A, B일 때 C, B일 때 D. 왜 아까 한 걸 또 하냐? 중요하니까 반복하는 거예요. 자, 회장이 C일 때 C, A, 부회장이 B, 부회장이 D. 자, 회장이 어, D일 때, 어, 죄송합니다. 이거 잘 안 보이네요. 회장이 D일 때 부회장이 A, B, C. 총 열두 가지. 두 가지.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한다요? 어떻게 한다 그랬죠? 간단히 하면 회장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이 네 사람이죠. 사 곱하기. 회장 자리에 B가 갔다. 세 사람 남죠. 각각에 대해서. 여기 A, B, C, D 네 가지고 올 수 있고 그 각각에 세 명씩 올 수 있죠. 사, 삼십이. 마치겠습니다.